다 같이 마음과 뜻과 정성을 다해서 새벽 기도해 드리겠습니다. 여호와께서 기다리시나니 이는 너희에게 은혜를 베풀려 하심이요 일어나시리니 이는 너희를 긍휼히 여기려 하심이라. 대저 여호와는 정의의 하나님이심이라. 그를 기다리는 자마다 복이 있도다. 아멘. 다 같이 찬송가 이백십오 장 부르겠습니다. 이백십오 장입니다. 내 죄 속해 주신 주께 힘과 정성 다하니 나의 온갖 언행 심사 주를 위한 것일세. 내게 있는 모든 것을 주를 위해 바치리. 내게 있는 모든 것을 주를 위해 바치리. 나의 손과 발을 들여 주의 명령 행하고 오직 주만 바라보며 주만 찬양하겠네. 항상 주를 찬송하며 이 몸 바치오리다. 항상 주를 찬송하며 이 몸 바치오리다. 내가 주를 바라보니 나의 영혼 밝아져 십자가를 지신 주만 항상 바라봅니다. 십자가를 바라보며 주만 따라가리라. 십자가를 바라보며 주만 따라가리라. 신기하고 놀라워라 영광스런 왕의 왕, 나를 친구 삼아 주사 편히 쉬게 하시네. 주의 날개 보호 아래 영원 안식 얻겠네. 주의 날개 보호 아래 영원 안식 얻겠네. 아멘. 찬송가 삼백칠십칠 장 부르겠습니다. 삼백칠십칠 장입니다. 전능하신 주 하나님, 나는 순례자이니 나는 심히 연약해도 주는 강하옵니다. 하늘 양식 하늘 양식 먹여주시옵소서. 먹여주시옵소서. 수정 같은 생명수를 마시도록 하시며 물과 구름 기둥으로 나를 인도하소서. 나의 주여 나의 주여 힘과 방패 되소서. 힘과 방패 되소서. 요단강을 건널 때에 겁이 없게 하시고 저기 배는 가나안 땅 편히 닿게 하소서. 영원토록 영원토록 주께 찬양하리라. 주께 찬양하리라. 아멘. 오늘 저희는 이사야서 삼십 장에서 삼십이 장까지 말씀을 읽으려고 합니다. 이십팔 장부터 삼십삼 장까지는 유다 백성이 하나님을 떠나서 망하는 아주 슬픈 메시지입니다. 오늘 우리가 읽을 삼십 장에서 이사야 선지자는 유다 백성을 말 안 듣는 자식에 비유하고 있어요. 앗수르가 쳐들어오니까 유다 백성은 하나님을 의지하지 않고 애굽의 도움을 받으려고 했습니다. 우리가 주일에 은혜를 나눈 히스기야 왕 그때의 일이죠.
그것이 참 좋은 아이디어라고 생각했어요. 그러나 이사야 선지자는 그것은 어리석은 일이다. 애굽은 진정한 도움을 줄 수 없기 때문이다. 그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애굽은 사실 이빨 빠진 호랑이와 같았어요. 실제적인 힘을, 힘이 없었고 도와줄 수가 없었죠. 그래서 삼십 장 칠 절에는 이런 말씀이 나옵니다. 애굽의 도움은 헛되고 무익하니라. 아무 소용이 없다. 그렇게 말씀하십니다. 유다 백성은 하나님과 어려움이 있어도 의논하지 않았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듣기를 싫어했어요. 마치 자식들과 비슷하죠. 선지자들에게 바른 것을 전하지 말라고도 했습니다. 이사야는 그들에게 심판을 선포합니다. 십삼 절을 보시면 삼십 장 십삼 절이에요. 그걸 보시면 갑자기 담이 무너지는 것처럼 나라가 망할 것이다. 그런 예언을 합니다. 하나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십오 절인데요. 너희가 문제를 해결하려고 미친 듯이 여기저기 도, 돌아다니지 말고 회개하고 조용히 하나님을 의지해야 한다. 그래야 구원을 얻는다. 그래야 힘을 얻는다. 라고 하셨어요. 그러나 유다 백성들은 그 말씀을 안 듣고 아니다. 우리가 힘들면 어, 위험하면 말을 타고 도망갈 거다. 그런 거예요. 하나님께서는 또 말씀하십니다. 한번 도망쳐 봐라. 적들이 너희보다 훨씬 빠를 거다. 그리고 너희는 산 꼭대기에 찢어진 깃발만 남고 다 죽을 것이다. 참 슬픈 이야기죠. 하나님은 이렇게 유다 백성에게 정의를 행하시고 망하게 하시고 모든 것을 끝내십니까? 손을 이제는 떼십니까? 그렇지 않습니다. 이사야 삼십 장 십팔 절을 보시면 이런 말씀이 있어요. 한번 보시죠. 이사야 삼십 장 십팔 절입니다. 이런 말씀이 나와요. 이사야 삼십 장 십팔 절입니다. 그러나 여호와께서 기다리시나니 이는 너희에게 은혜를 베풀려 하시며 일어나시리니 이는 너희를 긍휼히 여기려 하심이라. 대저 여호와는 정의의 하나님이심이라. 그를 기다리는 자마다 복이 있도다. 참 좋은 말씀이죠. 유다 백성이 하나님을 기다리지 않고 의지하지 않으니까 오히려 하나님께서 그들이 돌아오기를 기다리신다는 거예요. 사랑을 베푸려, 베풀려고 자리에서 일어나신다. 너무도 감사한 말씀이에요. 하나님은 정의의 하나님이십니다. 그래서 우리가 회개하면 아 그래? 아, 즉시 해결해 줘야지 그러시는 게 아니고 우리가 죄에서 돌아서기를 기다리세요. 그리고 하나님을 향할 때 은혜를 베풀어 주시는 거죠. 그래서 십팔 장, 십팔 절, 우리가 읽은 십팔 절 끝에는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그를 기다리는 자마다 복이 있도다. 하나님을 의지하고 기다리는 자에게 복을 주십니다. 십구 절에는 이런 말씀이 있어요. 너희가 다시는 통곡하지 않을 것이다. 너희가 부르짖을 때 은혜를 베풀겠고 너희가 기도할 때 응답하겠다. 비록 지금 상황이 어렵더라도 빨리 해결이 안 된다고 하더라도 포기하지 않고 하나님을 바라보세요. 기도하세요. 그러면 십구 절의 말씀처럼 은혜를 베푸시고 또 복을 주십니다. 우리는 하나님을 의지해야 합니다. 그분을 기다려야 합니다. 뭐 조급하다고 그만두고 그러면 안 됩니다. 다른 나라들은, 다른 사람들은 우리를 실망시키지만 하나님은 정의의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우리를 실망시키지 않으세요. 하나님은 일어나서 우리를, 우리가 돌아오기를 기다리시죠. 아버지의 마음으로 사랑과 은혜를 베풀어 주십니다. 그런 하나님을 기다리시고 바라보시기를 원합니다. 이제 우리 같이 하나님 말씀 읽도록 하겠습니다. 이사야 삼십 장 말씀입니다. 이사야 삼십 장입니다. 제가 가지고 있는 성경, 구약 성경 천일 페이지에 있습니다. 천일 페이지입니다. 이사야 삼십 장 말씀입니다. 어, 하이라이트를 준비하셔서 은혜로운 말씀에는 이렇게 줄을 그으시면 좋겠습니다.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패역한 자식들은 화 있을진저 그들이 계교를 베푸나 나로 말미암지 아니하며 맹약을 맺으나 나의 영으로 말미암지 아니하고 죄의 죄를 더하도다. 그들이 바로의 세력 안에서 스스로 강하려 하며 애굽의 그늘에 피하려 하여 애굽으로 내려갔으되 나의 입에 묻지 아니하였도다. 그러므로 바로의 세력이 너희의 수치가 되며 바오, 애굽의 그늘에 피함이 너희의 수욕이 될 것이라. 그 고관들이 소안에 있고 그 사신들이 하네스에 이르렀으나 그들이 다 자기를 유익하게 하지 못하는 민족으로 말미암아 수치를 당하리니 그 민족이 돕지도 못하며 유익하게도 못하고 수치가 되게 하며 수욕이 되게 할 뿐임이니라. 네겝 짐승들에 관한 경고라. 사신들이 그들의 재물을 어린 나귀 등에 싣고 그들의 보물을 낙타 안장에 얹고 암사자와 수사자와 독사와 및 날아다니는 불뱀이 나오는 위험하고 곤고한 땅을 지나 자기에게 무익한 민족에게로 갔으나 애굽의 도움은 헛되고 무익하니라. 그러므로 내가 애굽을 가만히 앉은 라합이라 일컬었느니라. 이제 가서 백성 앞에서 서판에 기록하며 책을 써서 후세에 영원히 잊게 하라. 대저 이는 패역한 백성이요 거짓말하는 자식들이요 여호와의 법을 듣기 싫어하는 자식들이라. 그들이 선견자들에게 이르기를 선견하지 말라. 선지자들에게 이르기를 우리에게 바른 것을 보이지 말라. 우리에게 부드러운 말을 하라. 거짓된 것을 보이라. 너희는 바른 길을 버리며 첩경에서 돌이키라. 이스라엘의 거룩하신 이를 우리 앞에서 떠나시게 하라 하는도다. 이러므로 이스라엘의 거룩하신 이가 이같이 말씀하시되 너희가 이 말을 업신여기고 압박과 허망을 믿어 그것을 의지하니 이 죄악이 너희에게 마치 무너지려고 터진 담이 불쑥 나와 순식간에 무너짐 같게 되리라 하셨은즉 그가 이 나라를 무너뜨리시되 토기장이가 그릇을 깨뜨림 같이 아낌없이 부수시리니 그 조각 중에서 아궁이에서 불을 붙이거나 물웅덩이에서 물을 뜰 것도 얻지 못하리라. 주 여호와 이스라엘의 거룩하신 이가 이같이 말씀하시되 너희가 돌이켜 조용히 있어야 구원을 얻을 것이요 잠잠하고 신뢰하여야 힘을 얻을 것이거늘 너희가 원하지 아니하고 이르기를 아니라 우리가 말 타고 도망하리라 하였으므로 너희가 도망할 것이요 또 이르기를 우리가 빠른 짐승을 타리라 하였으므로 너희를 쫓는 자들이 빠르리니 한 사람이 꾸짖은즉 천 사람이 도망하겠고 다섯이 꾸짖은즉 너희가 다 도망하고 너희 남는 자는 겨우 산꼭대기에 깃대 같겠고 산마루 위에 기치 같으리라 하셨느니라. 그러나 여호와께서 기다리시나니 이는 너희에게 은혜를 베풀려 하심이요 일어나시리니 이는 너희를 긍휼히 여기려 하심이라. 대저 여호와는 정의의 하나님이심이라. 그를 기다리는 자마다 복이 있도다. 시온에 거주하며 예루살렘에 거주하는 백성아, 너는 다시 통곡하지 아니할 것이라. 그가 네 부르짖는 소리로 말미암아 네게 은혜를 베푸시되 그가 들으실 때에 네게 응답하시리라. 주께서 너희에게 환난의 떡과 고생의 물을 주시나 네 스승은 다시 숨기지 아니하시리니 네 눈이 네 스승을 볼 것이며 너희가 오른쪽으로 치우치든지 왼쪽으로 치우치든지 네 뒤에서 말소리가 네 귀에 들려 이르기를 이것이 바른 길이니 너희는 이리로 가라 할 것이며 또 너희가 너희 조각한 우상에 입힌 은과 부어 만든 우상에 올린 금을 더럽게 하여 불결한 물건을 던짐같이 던지며 이르기를 나가라 하리라.
네가 땅에 뿌린 종자에 주께서 비를 주사 땅이 먹을 것을 내며 곡식이 풍성하고 기름지게 하실 것이며 그날에 네 가축이 광활한 목장에서 먹을 것이요 밭가는 소와 어린 나귀도 키와 쇠스랑으로 까부르고 맛있게 한 먹이를 먹을 것이며 크게 살육하는 날 망대가 무너질 때에 고산마다 준령마다 그 위에 개울과 시냇물이 흐를 것이며 여호와께서 자기 백성의 상처를 싸매시며 그들의 맞은 자리를 고치시는 날에는 달빛은 햇빛 같겠고 햇빛은 일곱 배가 되어 일곱 날의 빛과 같으리라. 보라, 여호와의 이름이 원방에서부터 오되 그의 진노가 불불듯 하며 빽빽한 연기가 일어나듯 하며 그의 입술에는 분노가 찼으며 그의 혀는 맹렬한 불 같으며 그의 호흡은 마치 창일하여 목에까지 미치는 하수 같은즉 그가 멸하는 키로 열방을 까부르며 여러 민족의 입에 미혹하는 재갈을 물리시리니 너희가 거룩한 절기를 지키는 밤에 하듯이 노래할 것이며 피리를 불며 여호와의 산으로 가서 이스라엘의 반석에게로 나아가는 자 같이 마음에 즐거워할 것이라. 여호와께서 그의 장엄한 목소리를 듣게 하시며 혁격한 진노로 그의 팔에 치심을 보이시되 맹렬한 화염과 폭풍과 폭우와 우박으로 하시리니 여호와의 목소리에 앗수르가 낙담할 것이며 주께서는 막대기로 치실 것이라. 여호와께서 예정하신 몽둥이를 앗수르 위에 더하실 때마다 소고를 치며 수금을 탈 것이며 그는 전쟁 때에 팔을 들어 그들을 치시리라. 대저 도벳은 이미 세워졌고 또 왕을 위하여 예비된 것이라. 깊고 넓게 하였고 거기에 불과 많은 나무가 있은즉 여호와의 호흡이 유황개천 같아서 이를 사르시리라. 삼십일 장 말씀입니다. 도움을 구하러 애굽으로 내려가는 자들은 화 있을진저 그들은 말을 의지하며 병거의 많음과 마병의 심히 강함을 의지하고 이스라엘의 거룩하신 이를 앙모하지 아니하며 여호와를 구하지 아니하나니 여호와께서도 지혜로우신즉 재앙을 내리실 것이라. 그의 말씀을 말씀들을 변하게 하지 아니하시고 일어나사 악행하는 자들의 집을 치시며 행악을 돕는 자들을 치시리니 애굽은 사람이요 신이 아니며 그들의 말들은 육체요 영이 아니라.
여호와께서 그의 손을 펴시면 돕는 자도 넘어지며 도움을 받는 자도 엎드려져서 다 함께 멸망하리라. 여호와께서 이같이 내게 이르시되 큰 사자가 젊은 사, 큰 사자나 젊은 사자가 자기의 먹이를 움키고 으르렁거릴 때에 그것을 치려고 여러 목자를 불러왔다 할지라도 그것이 그들의 소리로 말미암아 놀라지 아니할 것이요 그들의 떠들므로 말미암아 굴복하지 아니할 것이라. 이와 같이 나 만군의 여호와가 강림하여 시온산과 그 언덕에서 싸울 것이라. 새가 날개치며 그 새끼를 보호함같이 나 만군의 여호와가 예루살렘을 보호할 것이라. 그것을 호위하며 건지며 뛰어넘어 구원하리라 하셨느니라. 이스라엘 자손들아, 너희는 심히 거역하던 자에게로 돌아오라. 너희가 자기 손으로 만들어 범죄한 은 우상, 금 우상을 그날에는 각 사람이 던져버릴 것이며 앗수르는 칼에 엎드려질 것이나 사람의 칼로 말미암음이 아니겠고 칼에 삼켜질 것이나 사람의 칼로 말미암음이 아닐 것이며 그는 칼 앞에서 도망할 것이요 그의 장정들은 복역하는 자가 될 것이라. 그의 반석은 두려움으로 말미암아 물러가겠고 그의 고관들은 기치로 말미암아 놀라리라. 이는 여호와의 말씀이라. 여호와의 불은 시온에 있고 여호와의 풀무는 예루살렘에 있느니라. 삼십이 장 말씀입니다. 보라, 장차 한 왕이 공의로 통치할 것이요 방백들이 정의로 다스릴 것이며 또 그 사람은 광풍을 피하는 곳, 폭우를 가리는 곳 같을 것이며 마른 땅에 냇물 같을 것이며 곤비한 땅에 큰 바위 그늘 같으리니 보는 자의 눈이 감기지 아니할 것이요 듣는 자의 귀를 기울이, 듣는 자가 귀를 기울일 것이며 조급한 자의 마음이 지식을 깨닫고 어눌한 자의 혀가 민첩하여 말을 분명히 할 것이라. 어리석은 자를 다시 존귀하다 부르지 아니하겠고 우둔한 자를 다시 존귀한 자라 말하지 아니하리니 이는 어리석은 자는 어리석은 것을 말하며 그 마음에 불의를 품어 간사를 행하며 패역한 말로 여호와를 거스리며 주린 자의 속을 비게 하며 목마른 자에게서 마실 것을 없어지게 함이며 악한 자는 그 그릇이 악하여 악한 계획을 세워 거짓말로 가련한 자를 멸하며 가난한 자가 말을 바르게 할지라도 그리함이거니와 존귀한 자는 존귀한 일을 계획하나니 그는 항상 존귀한 일에 서리라.
너희 안일한 여인들아, 일어나 내 목소리를 들을지어다. 너희 염려 없는 딸들아, 내 말에 귀를 기울일지어다. 너희 염려 없는 여자들아, 일 년 남짓 지나면 너희가 당황하리니 포도 수확이 없으며 열매 거두는 일이 이르지 않을 것임이라. 너희 안일한 여자들아, 떨지어다. 너희 염려 없는 자들아, 당황할지어다. 옷을 벗어 몸을 드러내고 배로 허리를 동일지어다. 그들은 좋은 밭으로 인하여 열매 많은 포도로 인하여 가슴을 치게 될 것이니라. 내 백성의 땅에 가시와 찔레가 나며 희락의 성읍 기뻐하는 모든 집의 날이니 대저 궁전이 폐한 바 되며 인구 많던 성읍이 적막하며 오벨과 망대가 영원히 굴혈이 되며 들나귀가 즐기는 곳과 양떼의 초장이 되려니와 마침내 위에서부터 영을 우리에게 부어주시리니 광야가 아름다운 밭이 되며 아름다운 밭을 숲으로 여기게 되리라. 그때 정의가 광야에 거하며 공의가 아름다운 밭에 거하리니 공의의 열매는 화평이요 공의의 결과는 영원한 평안과 안전이라. 내 백성이 화평한 집과 안전한 거처와 조용히 쉬는 곳에 있으려니와 그 숲은 우박에 상하고 성읍은 파괴되리라. 모든 물가에 씨를 뿌리고 소와 나귀를 그리로 모는 너희는 복이 있느니라. 아멘. 삼십이 장까지 저희가 보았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크신 은혜 베풀어 주시기를 원합니다. 이제 우리 같이 기도하시겠습니다. 어, 오늘 우리가 삼십 장에서 읽은 말씀처럼 우리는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아주 바쁘게 여기저기 돌아다닐 때가 많지요. 먼저 하나님을 의지하고 잠잠히 그의 응답을 기다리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도와주옵소서. 먼저 하나님과 의논하게 하시고 주님께 돌아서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을 의지하게 하여 주옵소서. 그렇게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좋은 나무 교회를 위해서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교회를 붙들어 주셔서 아직 문이 열리지 못하는 상황이에요. 하나님께서 불쌍히 여기시고 우리를 인도하여 주옵소서. 영어 예배 사역자를 찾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기억하셔서 영어 예배부에 은혜를 베푸시고 부흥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성도들에게 믿음과 건강 베풀어 주옵소서. 우리 같이 기도하시겠습니다. 은혜로우신 아버지 하나님, 우리는 어, 죄가 많아서 하나님을 의지하지 못하고 나의 생각대로 나의 뜻대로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여기저기 바쁘게 돌아다니는 연약한 자들입니다. 유다 백성같이 부족한 사람들입니다. 아버지 용서하여 주시고 너희는 잠잠히 하나님을 바라라, 하나님을 기다리라. 오늘 주신 말씀을 기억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께서 우리가 돌아서기를, 우리가 하나님을 바라보기를 원하시는 것을 오늘 깨닫게 해주시니 감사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하나님만 의지하고 하나님께 모든 문제를 의논하고 주님이 응답하시기를 기다릴 수 있는 믿음을 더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좋은나무교회를 위하여 기도합니다. 오랫동안 저희가 함께 모여 예배드리지 못하고 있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교회의 문을 열어주셔서 모든 성도들 주 안에서 하나 되어 예배드릴 수 있게 도와주시옵소서. 긍휼을 베풀어 주시옵소서. 영어 예배부 하나님께서 불쌍히 여기시고 기억하셔서 주님 귀한 사역자를 보내어 주실 뿐 아니라 부흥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모든 성도들에게 건강 주시고 무엇보다 믿음 주셔서 하나님의 영으로 충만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아버지 하나님, 우리가 세상에서 하나님을 멀리하고 여기저기 모든 문제를 스스로 해결하려고 바쁘게 돌아다닙니다. 용서하여 주시고 전능하신 창조주 하나님 앞에 나아가 문제를 내어놓고 모든 것 하나님께 내어놓고 주님의 응답을 구할 수 있는 믿음을 주시옵소서. 잠잠히 하나님을 의지할 수 있게 하여 주시고 기다릴 수 있는 믿음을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좋은나무교회의 문을 여시고 저희를 예배드릴 수 있는 예배자로 삼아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오늘 기도할 때 하나님께 모든 것을 의논하시는 그런 기도의 시간이 되기 원합니다. 개인 기도 하시겠습니다.